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날 제가 어느 신문에 발표했던 저의 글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수많은 이단에 빠진 영혼들을 상담하면서 왜 이리도 많은 이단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혼란스러워하는지 제 자신이 답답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강릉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비성경적인 사상과 조작된 종말론 시나리오로 수많은 영혼들을 미혹하는 이단적 사상을 가진 목회자들의 행태를 살펴보면서 자신의 고민을 말씀하시는 한의학 박사인 성도의 전화를 받고 다시 저의 글을 회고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하여 식상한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오늘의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분쟁이나 분열, 대교회주의와 물량주의, 기복적인 신앙과 신비주의, 독선적인 신앙과 배타적인 태도 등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일부 빗나간 사역자들이나 교인들이 저지른 비리와 악행을 보고 그러한 태도를 가졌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긴 우리나라 안에 여러 가지 사건이 발생했을 때마다 거기는 당연히 기독교인들이 끼어 있었고요. 자연히 사람들의 뇌리에는 기독교인도 범죄에는 예외가 아니라는 의식이 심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독교인인 우리 자신도 어느새 우리나라 인구의 4분의 1이 기독교인들이라고 하는데 범죄 사건에도 4분의 1이라는 실정입니다. 물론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도 예외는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종교에 대하여는 왈가왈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 기독교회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생각하고 가슴 아파하며 슬퍼할 뿐입니다. 특히 기독교회가 세상의 빛이요 소금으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없는 존재로서 보다는 비난과 비웃음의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에 슬퍼하고, 또 하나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섬기며 유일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가 인간이 만든 다른 종교와 동일한 취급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슬퍼합니다.
우리 스스로야 기독교는 타 종교와 다르다고 인정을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그것을 느끼고 깨달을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기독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가 나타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천상천하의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능력의 하나님의 현현도 있어야 하지만 거룩하시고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이 보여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옛 에세이집에 나와 있는 에피소드를 잠깐 인용해 봅니다. 십자가에서 떨어진 목사 정명철이라는 사람의 책입니다. 나는 일본 사람들에게 목사로서 예수 믿으라고 설교하기 위하여 일본에 간 적이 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에게 예수를 증거했다. 또 일본 목사들에게 한국 교회를 본받으라고 했다. 너희는 왜 그렇게도 기독교가 맥을 못 추는가? 왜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가? 한국에는 밤에 나가보면 온 천지가 십자가의 물결로 뒤덮여 있다. 너희는 전도하지도 않고 게으름만 핀 것이 아닌가? 한국보다 100년이나 먼저 복음이 전파되었는데도 이제 겨우 몇십만 명이 뭔가? 한국에 가봐라. 지금 한국에는 기독교인이 1200만 명이다. 세계 10대 교회들 중에 한국 교회가 줄줄이다. 한국은 지금 할렐루야다. 서울에 있는 삼각산이란 산에는 밤에 가보면 밤새도록 기도 소리가 끊어지지 않는다. 그러니 너희 일본 목사들은 한국에 온 한국 목사에게 배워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요, 그 일본 목사가 나를 가만히 쳐다보며 웃으며 하는 말이, 그러면 지금 한국은 천국이 다 되었겠군요. 참 좋은 일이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웃고 말았다. 그 말은 비웃음이었다. 사실 우리나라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중적인 큰 종교는 유교와 불교와 기독교인데 국민 거의가 다 종교를 가지고 있지만 그 신앙심이 각자의 삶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탈종교화가 나오고 종교 불필요성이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종교가 정상적인 종교로서의 구실을 하지 못하며 그 힘을 잃어버린 상황에서 각종 이단과 사이비 종교가 판을 치게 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각 종교마다 그 종교에서 규정하는 이단들이 있고 사이비가 있는데 요즘은 수많은 이단과 사이비 종교가 등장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특별하게 삼문일도라는 삼문일도라는 종교 아닌 사이비 종교가 있어 잠깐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이 삼문일도의 배경은 올바른 신앙갖기 운동 모임인 정신회라는 곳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취지문을 적어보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는 다종교 국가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외래 종교와 국내 자생 종교가 우후죽순처럼 생겨나면서 이단 시비와 교리 분쟁으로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신앙 현실입니다. 어느 종교를 막론하고 자비 그리고 사랑 아닌 종교가 없음에도 그들 일부 종교인들은 종교 본연의 교리를 벗어나서 불신과 증오로 더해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부 사교 집단들은 구원과 성령을 가장하여 시한부 종말론과 빗나간 믿음으로 신도들을 맹신의 구렁텅이로 빠뜨려 폐가망신시키면서 그네들은 온갖 사회악을 저지르며 그 맹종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오늘의 현실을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본인은 올바른 신앙갖기 운동을 위한 일환으로 올바른 신앙갖기 모임, 곧 정신회를 만들고 신앙생활에 있어 가족 간의 갈등이나 종교 문제 등으로 고심하는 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올바른 신앙갖기 모임에 대한 취지의 말씀과 비교 종교, 이단 논쟁 등 신앙생활에 대한 논술문을 적고 5가지 사업 목표의 달성을 위해 올바른 신앙생활에 밑거름이 되고자 하오니 신앙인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5대 사업 목표를 제시합니다. 첫째, 삼문일도론을 홍보하여 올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한다. 둘, 올바른 신앙 갖기 운동을 위한 강좌를 수시로 개최한다. 3, 반윤리적인 사교 집단을 색출 고발하고 올바른 믿음으로 인도한다. 4, 빗나간 맹신자 또는 광신자들을 교정 선도한다. 5. 올바른 신앙 갖기 운동 토착화를 위한 사회봉사단을 조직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죠. 이 삼문일도를 시작한 사람은 자신을 삼공라고 소개하는 권태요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에 대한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삼문일도를 시작하는 것이 바로 각 종교, 특히 불교나 유교나 기독교의 잘못된 문제 때문에 바로 믿어보자는 것인데, 그는 이 세 종교의 통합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통일교 문선명이나 전도관의 박태선이나 신천지의 이만희가 유불선 3대 종교를 통합하겠다고 나선 것을 우리는 모두가 익히 아는 일입니다. 권 씨의 말을 들어보지요.
천학비제인 필자가 감히 펜을 들어 시공의 3단계와 그 시공을 초월하였을 때 모든 종교가 가야 하는 길을 삼문일도라는 원리에 입각하여 논술하였다. 이 삼문일도의 원리를 해득함으로써 독자 여러분의 종교 개념이 정립되고 인류 사회의 올바른 종교 생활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 간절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문이라는 무엇이며 일도란 무엇일까요? 삼문이라는 것은 불교, 유교, 기독교를 말하며 일도라는 것은 사실 이 세 종교가 하나의 도리라는 뜻입니다. 제1문은 과거와 원인 그리고 전생을 말하며 곧 불교요. 제2문은 현재와 과정 그리고 금생인데 곧 유교요. 제3문은 미래와 결과 그리고 내생인데 곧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불교는 전생의 문제를, 유교는 현재의 문제를, 기독교는 내세 문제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셋을 하나로 묶어 통합을 해야 진정한 종교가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세 종교를 같은 선상에 놓고 전생행과 현세와 내세 문제를 바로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문일도는 과거, 현재, 미래를 원인, 과정, 결과로 인과응보의 법칙을 가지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전생의 결과는 현재요, 현재의 결과는 내세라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물이라도 그 사물이 형성되고 화육이 되는 데는 반드시 공간적인 원인과 과정과 결과가 있기 마련이며, 이와 같이 이루어진 사물은 반드시 과거의 존재 원인과 현재 존재 과정 그리고 미래의 존재 결과가 있기 마련인데, 우리 인간도 시간과 공간에 있어서 전생과 금생 그리고 내생이라는 과거, 현재, 미래의 원인과 과정 그리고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이나 해탈을 유상적 존재가 시공을 초월하였을 때 과거, 현재, 미래 또는 원인과 결과도 없는 상태에 이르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이 영생이나 해탈의 길은 즉 입문, 시작이죠. 그리고 각문, 곧 삼문인데요. 그리로 가는 길, 시공을 초월함은 일도 한 길로 귀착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정의하는 각 종교를 살펴보죠. 불교는 과거의 원인인 전생과 현재의 과정인 금생 그리고 미래의 결과인 내생이라는 이 삼문 중에 그 첫 관문인 과거의 원인을 청산하고 미래의 결과인 내생에 이르기 전에 해탈이라고 설법하는데, 이것이 바로 석가여래의 근본 사상이라는 것이고, 이 점 때문에 불교가 삼문 중 첫째 문인 제1문을 선파한 대표로서 종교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유교는 공자는 현실 진행 과정에서 선근을 배양하고 친인, 천인 합의를 이룸으로써 인간을 완성하려 하였다. 이와 같이 유교는 제2문인 현재의 과정에 처해 있는 금생에 대하여 인간 완성을 이루고자 하는 대표적인 종교라고 할 수 있다고 하고요. 기독교에 대해서는 예수는 인간의 원죄에서 탈피하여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미래 결과에서 영생을 구하고자 하였다. 기독교는 미래의 결과에 대한 내생을 부활로서 영생을 얻는 제3문의 종교라고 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따라서 불교는 주로 인간은 어디서 왔는가 하는 것을 본질로 삼고 과거를 돌아보며 자아에 대한 원인을 규명하는 데 있고, 유교는 인간을 무엇을 하여야 하는가 하는 것을 질문을 본문으로 본질로 삼고 과거보다 미래보다도 당장 오늘에 이루어지는 과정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금생의 인간으로서 해야 할 일을 다 이루어 놓으면 천당이든 극락이든 다 그것은 다 보장을 받게 된다는 것이고요. 기독교는 인간은 어디로 가는가, 천국인가 지옥인가를 궁구하며 절대자이신 하나님, 즉 타자에 대한 믿음으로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용서를 빌며 구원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불교는 모든 것을 참회하고 과거의 원인을 각성하며 자의식에서 보시심을 향하여 발심하고 거기서 해탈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유교는 충서로서 수도하고 현세를 수행의 장으로 삼아 성심으로 정심수신해서 치국평천하로 천인 합의를 이루려 한다고 주장합니다. 기독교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현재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내세를 향하여 구원을 얻고자 신심에서 성령으로 거듭나려 하고, 불교의 발심과 유교의 성심과 기독교의 신심은 그 어느 것도 종교인은 물론이고 모든 사람으로서는 없어서는 안 될 기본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발심이 없으면 성심도 없고 성심이 없으면 신심도 있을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원인과 과정, 결과를 역시 과거 없는 현재가 없고 현재 없는 미래가 없으며 또한 원인 없는 과정이 없고 과정 없는 결과가 있을 수 없는 것과 같이 전생 없는 금생이 없고 금생이 없는 내생이 없다고 합니다. 이것이 삼문이요, 그 길은 한 길이라는 주장입니다. 위에서 말하고 있는 이 삼문일도는 상당히 논리적이고 설득력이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어떤 불신자는 참으로 놀랍고 신선한 충격을 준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삼문일도는 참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뿐 아니라 기독교가 마치 인간의 종교 활동인 것으로 다른 종교와 동일한 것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지금도 살아계시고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시고 인간을 부르신 계시 종교인지도 모르고 기독교가 그저 천국 가기 위하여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곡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것이지 이 땅 위에서 어떻게 사느냐 행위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윤회적 사상을 거부하지요. 그런데 전생이 금생이 되고 금생이 내생이 되며 다시 내생이 곧 전생으로 윤회되는 사상은 성경에도 없는 위험한 비성경적인 사상입니다. 제가 서두에서도 밝혔지만 왜 이러한 신흥 종교와 이단과 사이비 종교가 많이 출현하는가 생각할 때 기독교회의 책임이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점점 세속화되며 그 경건의 능력을 상실해가고 있는 현실의 교회의 상황에 대하여 우리 모두 우려를 가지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믿는 신자로서 하나님의 사심을 증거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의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으로 회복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기독교가 바로 살아나야 이단과 사이비 종교의 발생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